엄마는 3성이 만지는 거. 야두세만 던져 두세 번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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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거. <laughs> 나의 칼로리 소비가. 너가할래 운동할래? 그래. <웃음> 엔터. <웃음> 엔터. 그터 말아. 그냥 말아. 아니면 너네들이 말아. 그냥 말 말아. 그 말아. 그냥 아 위로 던져 그아 그냥 말 그냥 말아. 그냥 말아. 그그 불리 백, 불리 백, 불이 백, 오이이 백, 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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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해야 불이 백, 불이 백, 불스마트이 백, 불니스 불이 백, 불이 백, 불이 백, 불이 백, 불이 백, 불이 랑 불이 백, 불이 백, 불이 백, 불이 백, 불이 백, 불이 로불리 백, 불이 백, 불이 백, 불이 리 불이 이 백, 불이 백, 불이 아 그리고 맞아 맞아 너가 어제 동지고동지고 응. 동지고 바로 이쪽으 발동하니까 아 그냥 손자리 버리고 뭐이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하는 느낌이야 뭐. 나 버리고 어제 자기 활동으바꿨다 그래. <laughs> 그래서 너 그래서 뒤에좀바라도 되니까 아. 나일 땐 타격감 괜찮은데? 아 타격감 좋았데클리뱀리릭뱀도와줘야 아, 네, 네, 조금 위로 돌면 6, 7, 8, 홀리 밴드 리 밴드! 지혁이 가자. 아.. 놀이기구 타는 기분이다. 응. 우리 마킹하고 박스에 딱 찍고 가자. 승수나나 믿어? 너? 야 이거 네. 한번 해볼까? 던지는 아 나도? 던지는 거한번 해볼까? 나한번 던져주라. 싫어. 뿌리 빼 뿌리 빼 뿌리 t 리 r e t t y pet, p r e 나 한번 해 e t p 나 e t 나시 pet, pretty 날 e t pretty pet, pretty pet, p 리 e t 리 y p 리 t 리 r e t t y p e 리 pretty pet, p 리 e t t y 그리고 예, 얘, 프리백, 프리백 때안 던지고, 프리백, 푸때 던지고. 아! 그때 살짝 이렇게 준비하면서. 프리백, 너무... <laughs> 프리백! 프리 아니, 그때 준비하는 거야. 프리백, 프리백! 프리 누가 해볼래? 네. 아, 어. 아니, 너는. 아니야, 나 근데 무서워. 여기로. 여기를 당기. 꽉 잡아줘야 돼, 여기를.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던져야 돼, 그냥. 이렇게 힘, 힘 풀고, 이렇게 던져. 힘 풀렸어. 응. 꽉 잡고 그냥. 아, <laughs> 이렇게 던져. <laughs> 가아 힘들어? 오늘 말고 이렇아 이렇게 안 되네. 들어야 돼 지금 좋았 지금 타이밍 지금처럼 해야지 아근 아까는 세명 그 백은 맞았거든요? 지금 타이밍이 근데 뭔가 그 끼게 안 맞았어 어, 그때 너무 높아가지고이구강이 두강 됐어요 구강강이강이됐어어 지금 맞아이 힘든 상태에서 맞아 이게 이게 현실이야 잠시만 나갔을 때 삼성의 그칼국 받으면서 삼성 받으면서 수건으로